안녕하세요 여러분, 민쌤의 아무나 배우고 아무데나 써먹는 아무역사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요 페르시아 제국의 문화라는 주제로 살펴볼 텐데요. 교과서는 어, 우리가 페르시아 제국의 문화를 하기 앞서서 끝부분을 다 못했기 때문에 아, 백, 어, 교과서 백구십오 페이지에서 백구십팔 페이지에 이르는 내용을 하게 될 겁니다. 자, 오늘은 먼저 우리가 그 전에 아시리아 내용 다 배웠고요. 그 다음에 아케메네스조 페르시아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자, 그러면 아케메네스조 페르시아 때 대표적인 왕이 누구라고 했죠? 아, 그렇죠. 다리우스 일 세라고 했습니다. 좀 적어볼까요? 다리우스 일 세. 어, 이란식 표현으로는 다라야바우시라는 이름을 쓴다고 하는데, 우리는 이제 교과서에 나와 있는 다리우스 일 세라는 표현을 쓰게 됩니다. <coughs> 아케메네스조 페르시아도 당연히 어느 시간이 지나고 멸망을 했겠죠. 그리고 나서 등장한 나라가 바로 파르티아입니다. 파르티아. 파르티아라는 나라는요, 비씨 기원전 삼 세기경에 이란계 유목민이 세운 국가입니다. 이란계 유목민이 세운 국가로서, 어, 동서를 연결하는, 동서를 연결하는 중개무역으로 이제 번영을 누리게 되는데요. 주로 어떤, 어, 물건을 중개무역을 했느냐 하면 바로 비단이었습니다. 비단. 자, 그 다음에, 어, 이, 이러다가 누구에게 멸망하느냐 하면 바로 사산조 페르시아, 사산조 페르시아에게 멸망을 당하고 맙니다. 자, 이 사산조 페르시아 같은 경우는 파르티아를 멸망시키고 등장했는데, 이란에서, 이란 지역에서 메소포타미아, 우리가 그 전에 배웠었죠. 메소포타미아 문명, 메소포타미아 지역에 이르는 대제국을 건설을 하게 됩니다. 물론 어, 그 사산조 페르시아 역시 아케메네스조 페르시아와 같이 각 주에 총독을 파견했어요. 총독을 파견하고 중앙집권적 국가를 만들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리고 좀 중요한 거는 바로 우리가 잘 아는 로마 제국, 로마 제국과 경쟁하는 위치에 있었던 국가가 바로 사산조 페르시아다라는 것까지 여러분들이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어, 그러다가 사산조 페르시아는 나중에 기원 후 칠 세기, 어, 틀렸어요. 비씨가 아니고 칠 세기경에 이슬람 세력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고 만다라는 것까지만 기억을 해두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실 아케메네스조 페르시아 이후에 파르티아와 사산조 페르시아는 내용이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기 쉬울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살펴볼 거는요, 아, 페르시아 제국의 문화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페르시아 제국의 문화에 대해서 살펴볼 건데, 어, 문화에 대해서 살펴보기 전에 여러분들이 교과서 백구십오 페이지, 교과서 백구십오 페이지에 요 주제 탐구, 요 주제 탐구의 내용을 한번 읽고, 어, 작성하는 시간을 짧게 선생님이 줄까 합니다. 일 분 정도 줄 테니까, 어, 지난 시간에 배웠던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의 내용에 대해서 한번 채워보는 시간을 가져보기 바랍니다. 일 분을 주려고 하니까 사실은 선생님이 혼자 있다 보니까 시간이 조금 긴 것 같네요. 어, 여러분들이 어, 영상을 잠깐 멈춰놓고 나중에 보게 된다고 하면 나중에 잠깐 멈춰놓고 어, 풀어볼 수 있는 시간을 가지고요. 교과서 백구십육 페이지로 넘어가겠습니다. 이거는 교과서를 들고 하는 게 좋겠네요. 자, 이제 우리가 페르시아의 다양한 문화에 대해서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우개가 더럽네요. 페르시아의 문화는요, 여러분들이 기억하려고 하면 한 단어로 어, 요약을 할 수 있는데 바로 국제적이다라는 표현으로 어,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두면 되겠습니다. 국제적이다라고 하면 한 나라 안에의 문화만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여러 지역의 문화들을 가지고 있다라고 할 수 있는데요. 페르시아 같은 경우는요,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서아시아 지역을 굉장히 많이 통합을 했죠. 통일을 이루었습니다. 그 다음에 아시리아처럼 가혹한 정책을 한 게 아니라 관용 정책을 폈어요. 그죠? 여러 지역의 문화나 풍습이나 그런 것들을 다 언어나 이런 것들을 인정을 해줬죠. 이러한 관용 정책 때문에 다양한 문화가 다양한 문화가 병존할 수 있었다. 함께 존재할 수 있었다라는 거고요. 이게 바로 다양한 문화가 서로 교류할 수 있게 되는 계기를 가지고 옵니다. 그래서 궁극적으로 결과적으로 어떤 어, 일이 발생하느냐, 바로 국제적인 문화가 발달을 하게 되었다라는 것까지 여러분들이 기억해 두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국제적인 문화를 나타내는 대표적인 유적이 무엇이냐 하면 바로 페르시아 앞에 아케메네스조, 아케메네스조 페르시아의 수도였던 페르세폴리스, 페르세폴리스라고 하는 곳을 살펴보면 아, 페르시아의 문화가 굉장히 국제적이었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페르시, 페르세폴리스의 이제 왕궁 유적지에 남아있는 부조, 그러니까 조각에 보면요, 당시 페르시아 제국의 강성한 모습이 담겨 있는데요. 그 페르시아의 그 페르시아 지역의 대표적인 수도였던 페르세폴리스의 모습은 여러분들 교과서 백구십팔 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페르시아 영광 페르세폴리스가 있고요. 요 지역에 보면 이렇게 지금 아직도 남아있는 것이 있습니다. 물론 어, 궁전이나 이런 것들이 다 남아있는 건 아니고요. 일부가 남아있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에 다리우스 일 세의 모습이 있고요. 오른쪽에 가나다라라고 표현되는 거는 각 지역, 정복지의 각 지역의 사람들이 어, 다리우스 일 세에게 많은 곡물과 선물을 바치기 위해서 왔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을 보면 아, 다리우스 일 세가 있는 페르세폴리스에 스키타인도 오고 뭐 이란인도 오고 뭐 또 누가 오고 누가 오고 여러 사람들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융합이 됐구나. 그 말인 즉슨 페르시아의 문화가 뭐다? 그렇죠. 국수적인 게 아니라 국제적인 문화를 가지고 있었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정리가 좀 되나요? 그 다음에 어, 사산왕조 페르시아의 경우에는요. 사산조 페르시아, 사산 이거 지우고, 사산조 페르시아 역시 교류를 많이 하는데, 사산조 페르시아의 경우 동서를 잇는 중개무역을 하게 됩니다. 어, 선생님, 아까 파르티아도 중개무역 했다고 하지 않았나요? 어, 그렇죠. 그럼 왜냐하면 이 그 서아시아, 서아시아라고 하는 지역이 그 위치상 굉장히 무역을 하기에 좋습니다. 왜냐? 왼쪽에는요, 유럽이 있어요. 특히 아까 얘기했던 로마가 있던 지역이죠. 그리고 오른쪽으로 가면요, 인도, 인도 밑에 동남아, 동남아 위에는 당연히 중국, 그리고 한국, 일본까지 이렇게 루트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당시에 유럽에 유행하던, 유행하던 많은 뭐 이제 비단, 중국의 비단이라든지 동남아의 향신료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렇게 이동을 했어요. 교역을 했어요. 그 중간에 뭐가 있습니까? 그렇죠. 서아시아가 있죠. 그러니까 이쪽 지역에서 사서 이쪽 지역에 가서 팔고, 하는 중개무역, 중간에 있어서의 교류가 굉장히 활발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위치상으로 서아시아, 지금의 뭐 아라비아 반도, 이란, 이라크 지역은 굉장히 무역과 상업이 발달한 지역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또 어, 사산왕조 페르시아의 문화는요, 주변 나라와 나중에 이슬람 문화의 영향을 많이 끼치게 됩니다. 여기 나와 있는 페르시아의 여러 가지 어, 그 유물들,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사산왕조의 은제 페르시아 병하고 오른쪽에 나와 있는 유리병 같은 경우는요, 우리나라 신라에서 발견된 거예요. 그러니까 아, 신라 당시 한반도까지 누가 어, 이 상인들의 영향력이 있었다. 어, 페, 페르시아 물건들이 올 정도였으니까 굉장히 어, 교류를 많이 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여러분들 여기까지 정리가 됐나요? 아, 그러면 그 다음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그 문화를 이야기할 때요, 꼭 빼놓지 않고 이야기하는 내용 중에 하나가 바로 종교입니다. 종교. 자, 종교는요, 이 우리가 알아둬야 할 종교는 바로 조로아스터교, 조로아스터교라고 하는 종교입니다. 자, 조로아스터교 같은 경우는 조로아스터라는 사람이 등장해서 새로운 종교를 만들면서 시작됐는데요. 원래 기존의 종교는요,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었느냐 하면 다신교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즉, 신이 한 명이 아니고 여러 명이에요. 이것도 신이고, 나를 복준다고 하면 이것도 신이고 저것도 신이고 저것도 신이고, 바람도 신이고 뭐 돌도 신이고 나무도 신이고 다 신이 될 수 있죠. 뭐 동물도 신일 수 있고. 이런 신이었다면 이제 새로운 종교가 등장하게 되는데, 그 첫 번째가 언제냐? 바로 아케메네스조 페르시아. 선생님, 페르시아는 P라고만 적을게요. 아케메네스조 페르시아 시기에 등장을 하게 됩니다. 이때 조로아스터라는 사람이 등장하고요. 조로아스터가 새로운 종교를 만들었어요. 그런데 이 종교의 특징은 뭐냐 하면, 특징이 세상에는요 딱 두 개의 신이 있대요. 착한 신, 선한 신과 악한 신이 있다. 선한 신 이름은요, 아후라 마즈다, 아후라 마즈다라는 신이고요. 그 다음에 악한 신은요, 아흐리만.
라는 신이 있대요. 자, 근데 조로아스터가 봤을 때 세상에 이런 신이 있고 이 선한 신과 악한 신이 막 싸우고 있대요. 그런데 우리는 누구를 믿어야 한다? 그렇죠. 선한 신인 아후라마즈다를 믿어야, 믿어야 한다. 아흐리만 믿으면 안 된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 아후라마즈다를 나타내는 것이 바로 불이다. 불 있죠, 불. 불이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불을 숭배한다라고 해서 어, 조로아스터교를 동방에서는요, 어, 배화교라고도 부르는데요. 어쨌든 불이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신성하고 아후라마즈다를, 선한 신인 아후라마즈다를 뜻한다라고 해서 불을 숭배하는 종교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로아스터교, 아, 조로아스터 같은 경우는 뭐라고 했냐면, 일단 선과 악이 대립한다. 그리고 어, 이 세상은 언젠가 어떻게 된다? 이 세상은 언젠가 없어질 것이다. 그래서 어, 선과 악이 있고, 그 다음에 최후의 심판이 있을 것이다. 그리고 우리를 구할 구세주가 있을 것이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죽으면 끝이 아니다. 죽으면 천국과 뭐가 있다? 지옥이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누굴 믿어야 한다? 아후라마즈다를 믿어야 한다라고 이제 얘기하는 게 조로아스터교라고 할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이 아케메네스조 페르시아에서는 이 조로아스터교가 처음 나왔을 때, 아, 왕들이 이렇게 생각했어요. 아, 이걸 나한테 잘 이용하면 되겠다. 어떤 식으로 이용하느냐 하면, 왕이 있으면 페르시아의 왕이, 아, 나는 바로 아후라마즈다로부터 세상을 다스리라고 인정을 받은 사람이다. 그러니까 여기 있는 백성들, 제국의 신민들은 전부 다 누구다? 어, 왕을 아후라마즈다를 숭배하듯이 숭배해야 된다라는 왕권 강화의 그런 도구로서 이용을 하게 됩니다. 왕권 강화의 도구로서 이용을 하게 돼요. 그러다가 이제 아, 나중에 사산조 페르시아에, 어, 잘못 적었네. 사산조 페르시아에 이르면 바로 이 조로아스터교가 국교화가 됩니다. 나라의 아예 정식 종교가 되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조로아스터교가 처음에 나와가지고 왕권에 이용된 거는 아케메네스조 페르시아라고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국교화되는 것은 사산조 페르시아에 가서 나타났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면 되겠습니다. 특히 이 조로아스터교 같은 경우는요, 선과 악이 대립하는 세계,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구세주의 등장, 최후의 심판, 그리고 천국과 지옥 등을 주장을 했기 때문에 이전에 다신교에서 찾아볼 수 없는 것들이었어요. 그래서 이 조로아스터교는 나중에 등장하는 조로아스터교는 나중에 등장하는 유대교, 그리고 기독교, 그리고 이슬람교, 이슬람교에서 얘기하는 유일신 사상, 사상 및 아까 얘기했던 천국, 지옥, 구세주, 최후 심판 이러한 어, 사상들의 이러한 종교들의 영향을 주게 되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오늘 배울 내용들은 끝났습니다. 선생님 과제를 낼게요. 교과서 백구십칠 페이지에 있는 주제탐구 조로아스터교의 특징하고 어, 백구십팔 페이지에 있는 페르시아의 영광 페르세폴리스에 나와 있는 어, 질문에 답을 해서 사진 찍어서 댓글에 남겨주면 되겠습니다. 어, 요즘 댓글 남기는 학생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은데 선생님들이 다 일일이 체크하고 있으니까 놓치지 말고 어, 거기다가 달아줄 수 있도록 합니다. 자, 오늘도 어, 페르시아의 문화에 대해서 배우느라고 고생 많았고요. 다음 시간에는요, 이제 조금 더 서쪽으로 갑니다. 아까 서아시아에서 더 서쪽으로 하면 뭐 나온다 했죠? 그렇죠, 유럽이 나온다 했죠. 바로 유럽의 역사에 대해서 우리 가장 처음이라고 하면 고대 그리스 그리고 로마에 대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고생 많았고요. 다음 시간에 볼 수 있도록 합니다. 안녕.